할렐루야. 구월 십일일 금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게 생각하면 크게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가 어, 마음과 생각을 크게 가지셔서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칠 장 십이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왕 시드기야에게 바벨론의 멍에를 목에 메고 섬기면 살게 된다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아, 코로나십구가 창궐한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실까요? 첫 번째, 지금 이 시기는 하나님께 항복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면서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의미로 또 우리의 삶에 적용해서 보면 하나님께 항복하면서 살아라 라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의 위기 앞에 서는 것은 바벨론 왕의 문제가 아닙니다. 꼭 바벨론이 아니어도 바벨론을 섬기지 않더라도 예레미야는 죽음을 피해갈 수 없다고 합니다. 왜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오늘 말씀에는 전염병이 나옵니다. 현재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십구로 전염병이 창궐한 이 시기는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항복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이 시기에 우리의 신앙과 마음을 더 돈독하고 깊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멋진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지금 시기는 진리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거짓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말을 했냐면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않게 되리라, 또 성전의 기구들이 바벨론으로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이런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됐고 성전의 기구들은 바벨론으로 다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거짓 평화, 거짓 축복을 선포했기 때문에 그들은 어쩔 수 없이 바벨론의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진리의 말씀을 포기하지 않는 목회자를 만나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참된 목회자가 필요한 이유는 진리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기 때문이겠죠. 이 시기에 더욱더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이 시기를 잘 이겨나가기 위해서 몸부림칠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지금 이 시기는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소망해야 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성전의 기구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졌지만 언제까지냐면 하나님이 돌보시는 날까지만 거기 있을 거래요. 그리고 하나님이 끝내는 그것을 되돌려 놓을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회복에 되돌려 놓게 하시는 회복의 메시지이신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사업장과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되돌려 놓게 하시는 회복의 은혜를 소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말씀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이 시기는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께 항복하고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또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더 소망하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기를 주님께 항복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를 더 간구할 때마다 오늘 하루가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